자, 우리 한화시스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한화시스템이 이렇게 마이너스 한 육 퍼센트가량의 자, 주가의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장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아무래도 뭐 여러분들께서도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삼조 육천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가 오늘 전체적으로 한화그룹에 모두 다 좀 큰 영향을 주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아무래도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여러분들 이렇게 거의 뭐 십삼 퍼센트 정도의 주가의 급락과 함께 마무리가 됐으니까, 자, 이게 여러분, 이게 뭐 영향을 안 주지는 않았을 거다라고 당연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사실 한화시스템이 여러분들 이 이슈와 함께 주가가 하락을 하는 거는 저는 약간 좀 잘못된 하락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주가의 하락이 왜 잘못된 하락이었고, 그럼 이 이후에 앞으로 주가의 움직임은 어떻게 갈 것인가, 뭐 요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한화시스템 영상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또 정말 큰 힘이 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한화시스템 바로 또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저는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의 주가 하락이 왜 잘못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어찌됐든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여러분들 유상증자를 진행을 한 거는 이제 어제 회사에서도 얘기를 했죠. 근데 이건 저는 개인적으로도 공감을 하는 게, 자, 지금 이렇게 방산 쪽에 굉장히 앞으로 굉장히 많은 수요들이 발생을 할 것이다 라는, 자, 이런 지금 전망을 가지고, 자, 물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지금 벌고 있는 돈을 조금 더 모아가지고 나중에 유상증자를, 아, 유상증자가 아니고 가지고 있는 돈을 가지고 이걸 투자를 해도 되지만 약간 좀 먼저 땡겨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 뭐 가전제품이나 뭐 차를 살 때도 내가 당장에 뭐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이렇게 현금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면은 뭐 한 삼천만 원 정도는 이제 내가 내고 나머지 이천만 원 정도는 할부로 돌리는 사람 많잖아요. 집을 살 때도 그렇고. 자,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나중에 소득을 지금 미리 좀 땡겨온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왜냐면 어떤 회사보다 먼저 빠르게 투자를 해서 이제 확실하게 이쪽에 capa를 늘려 나가야지만 이 시장에서 계속해서 여러분들 일 위의 자리를 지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여러분들 삼조 육천억의 이런 유상증자에서 일조 이천억이 투자, 그리고 이제 이조 사천억 정도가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인데, 여기서도 여러분들 이제 당연히 그 증권을 취득을 해서 거기에 투자를 진행을 하겠다라고 그 목적을 세세히 다 적어놨어요. 그러면 저는 결과적으로 이렇게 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회사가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방산, 특히나 케이 나인 자주포라든지, 그리고 이제 뭐 무인 장갑차, 무인 자동차 뭐 이런 것들을 지금 이런 지금 방산 쪽에서 만들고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우주항공 쪽으로도 계속해서 뻗어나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이제 한화시스템이라는 회사가 이렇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자주포라든지 무인 자동차, 뭐 우주항공 뭐 이런 쪽에 여러분들 다 뭘 공급을 하고 있습니까? 레이더 등을 비롯한 여러분들 소프트웨어를 구축할 수 있는, 자, 이런 시스템들을 모두 다 공급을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여러분들 앞으로의 이런 지금 capa 자체가 커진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당연히 한화시스템이 여러분들 여기에다가 공급을 해주는 이 capa 또한 커질 수밖에 없는 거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 당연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요번에 유상증자를 진행을 한 거는 사실 한화시스템이라는 회사도 여러분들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이런 하나의 계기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회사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또다시 올라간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보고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게 당연히 맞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여러분들 대장격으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가 이제 주가가 빠지니까 전체적인 한화그룹에 영향을 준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사실 이 주가의 하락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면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 분명히 보여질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종목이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 거에 있어서 한화시스템이 지금 주가가 이렇게 마이너스 육 퍼센트나 하락을 했는데, 자, 요런 상황에서 우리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또 이 종목을 끌고 가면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요런 식으로 갈 겁니다. 지금 우선 당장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회사의 여러분들 주가를 보시게 되면요, 사실 너무 이제 고점가의 주가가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다 지금 수익 중이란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고점에서 딱 꼬꾸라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여러분들 여기에서 투매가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추가적인 매도 물량까지 더해져서 주가가 이 자리에서 조금 더 하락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질 수 있다라고 저는 봐요. 그러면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세가 나오는 것 때문에 당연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는 조금 더 하락이 나오게 될 거고, 그런 것들까지 이제 영향을 미치게 되면은 한화시스템이라는 회사도 추가적인 하락이 조금 더는 나올 수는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 회사가 여러분들 어찌됐든 지금 계속해서 실적의 우상향을 할 것이다 라는 실적의 모멘텀도 가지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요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사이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지지를 보여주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우리가 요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사이에서 여러분들 저점을 잡아놓고 그 라인에서 내가 추가 매수로 이 종목을 이제 어 좀 매매를 해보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지금 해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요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이런 것들을 좀 진행을 해봐야 되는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히 좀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이렇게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최신화시켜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한화시스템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떠한 내용이 적혀져 있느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또 얼마로 잡아놓고 이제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되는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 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한화시스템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한화라고 딱 두 글자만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한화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한화시스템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화시스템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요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다 보니까 요 시장에서의 난이도가 상당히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을 이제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되냐면 이 시장의 흐름까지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보면서 이 종목 분석도 같이 해볼 줄 알아야 돼요. 자, 지금 코스피, 코스닥 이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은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들이 확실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맞죠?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요 시장 자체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자, 하락 추세를 확실하게 돌파를 해버리면서 지금 강하게 바닥을 잡아주고요. 자, 그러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하나하나 또 소화를 시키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면서 이제 지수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는 매물을 소화를 할 때마다 강한 거래가 이렇게 발생을 한다라는 거겠죠. 자, 거래가 발생을 한다라는 거는 그만큼 변동성이 커진다는 소리고, 이렇게 변동성이 커질 때는 뭐다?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빨라지게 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캐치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야지만 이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해보실 수 있는 건데, 사실 이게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보시는 게 아니다 보니까 자, 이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좀 따라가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자, 그런데 이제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또 이제 하루 종일 시장에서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제 채널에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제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꾸준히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제 채널에서 영상 꾸준하게 봐주시는 분들 제가 감사하다는 의미로 이렇게 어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건데, 자, 보시다시피 이제 삼월 이십일일, 자, 오늘 날짜 여러분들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오늘도 여러분에게 이런 주요 이슈, 주요 종목들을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그럼 제가 오늘 아침엔 여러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렸느냐라고 여러분들 보신다면은, 자, 삼월 이십일일 오늘 날짜 제가 요 디에이치엑스 컴퍼니라는 종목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과연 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셔야 될 건데요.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이렇게 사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오늘 저에게 이 종목 공유받아서, 공유받아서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침부터 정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제가 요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단타 종목도 드리고 주요 이슈들도 다 짚어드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은 아침마다 정말 큰 수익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좀 빨리 들어와서 자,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죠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요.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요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요 링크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제 이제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나와요. 자, 보시다시피 또 김기덕님이라는 분께서 세 시 사십오 분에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김기덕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거고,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다 승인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그럼 나도 빨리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서 이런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한번 꼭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